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요 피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요 예쁘고 건강하고 탄탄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비싼 화장품을 쓰기도 하고 또 전문의들에게 시술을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도요 화장품에 투자를 하고 있기도 하고 또 뷰티 디바이스로 홈 케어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물론 이런 것들이 피부 관리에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사실 우리 피부를 하면요 신체의 큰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기관의 겉면만을 관리해 줘야 될 뿐만 아니라 이 안에까지 이너 뷰티까지 꼭꼭 챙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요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되기도 하고 또 환경오염, 미세먼지 이런 것 등에 의해서 또 피부가 상하게 됩니다. 또 유전자 아니면 호르몬 문제, 또 노화가 진행되면서 피부에 기미도 생기고 주름도 생기고 상처가 생기기도 하고 여드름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다양한 피부의 문제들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으로 개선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어야, 어떤 건강기능식품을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우리 피부를 좀 더 건강하게 그리고 탄탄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요, 콜라겐입니다. 네, 콜라겐은 우리 피부의 진피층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잇몸, 뼈, 근육, 힘줄 등등 우리 신체 전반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성분입니다. 그런데 너무 안타깝게도 콜라겐의 생성이 20세가 되면서 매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자외선에 의해서도 콜라겐이 많이 파괴가 돼요. 그래서 우리 신체의 콜라겐 생성을 돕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하루의 단백질 권장량을 음식을 통해서 잘 챙겨 드시는 거예요. 나의 하루 단백질 권장량을 계산하는 방법은요, 나의 몸무게 곱하기 0.8g 또는 1g 정도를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53kg거든요. 그래서 저의 하루 권장량은 42g에서 53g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저의 단백질 하루 권장량을 매일매일 음식을 통해서 잘 섭취해 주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단백질의 일종인 콜라겐을 잘 챙겨 먹어야 돼요. 그래서 질이 좋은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의 예로는요, 생선, 달걀, 두부, 콩류, 견과류, 씨앗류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 나이가 42살인데요. 올해 갑자기 정말 빠른 속도로 제 피부가 노화되는 거를 경험했어요. 그래서 눈 아래에 주름도 생기고 팔자 주름도 조금 더 짙어지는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평소에 건강한 vegetarian 식단을 하고 있고요.
식물성 단백질을 이용해서 저희 하루 단백질 권장량을 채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바쁜 일상을 살다 보면 이 점을 못 지킬 때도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동물성 단백질의 양이 적다 보니까 이 점을 보완하고자 얼마 전부터 제가 콜라겐 건강 기능 식품을 따로 먹고 있어요. 네, 콜라겐 제품이 시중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고른 게요, 이너비 콜렉티브 콜라겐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선정한 첫 번째 이유는요, 진피층의 주요 성분인 콜라겐과 콜라겐을 잡아주는 탄성 단백질인 엘라스틴의 조합이 94대 6으로 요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우리 피부에 아무리 콜라겐이 많아도 이 콜라겐의 조직을 잡아주는 엘라스틴이 부족하면 이 콜라겐의 조직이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피부 안에 콜라겐과 탄성 단백질인 엘라스틴의 조합이 94대 6인데요. 이너비 콜렉티브 콜라겐 안에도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비율이 94대 6으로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제 피부에 가장 이상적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요, 식약청에 등록되어 있는 기능성 콜라겐 중에서 이 이너비 콜렉티브 콜라겐이 유일하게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배합형이라고 합니다. 네, 두 번째 이유는요, 이 콜라겐의 원산지가 프랑스의 북대서양 연안 청정 지역에서 잡힌 흰살 생선만 이용했다는 겁니다. 어류의 중금속 중독 문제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위험에서 조금 안전할 수 있다는 게 또 저한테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이너비 콜렉티브 콜라겐이 285 달톤으로 저분자의 피시 콜라겐이어서 그만큼 우리 몸에 흡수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보통 1000 달톤이면 저분자로 보고 있는데 285 달톤이면 정말 초저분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또 우리 몸의 체내에 흡수가 잘 되겠죠. 네 번째 이유는 콜라겐의 합성을 촉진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C와 단백질 대사를 돕는 필수 성분인 비오틴과 판토텐산이 100% 하루 권장량이 들어있습니다. 저는요, 따로 비타민C를 챙겨 먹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요거 세 알만 하루에 챙겨 먹으면 비타민C까지 따로 챙겨 먹지 않아도 되니까 또 그 점이 좋아서 이 콜라겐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네, 마지막 이유는요, 제 몸에 들어가는 건데 제가 믿을 수 있는 좀 큰 회사에서 만든 제품인 게 저한테는 중요해요. 그래서 14년 동안 이너뷰티를 연구하고 개발한 CCA에서 만든 제품이어서 더 신뢰가 가서 이 이너비 콜렉티브 콜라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콜라겐 제품을 약 4주 전부터 정말 매일매일 열심히 복용을 하고 있는데요. 2주가 지나면서부터 약간 미묘한 차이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속당김이 굉장히 많아요. 건성이어서. 근데 그 속당김이 조금 덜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눈 아래에 생겼던 주름이 조금 옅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얼굴 전체가 약간 볼륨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운동을 매일 하는데 좀 무릎에 통증이 있거든요. 근데 그 무릎 통증도 신기하게 완화된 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콜라겐을 계속적으로 복용할 생각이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저처럼 하루가 다르게 피부의 탄력이 좀 없어진다, 아니면 이제 피부에 정말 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께는 이 이너비 콜렉티브 콜라겐을 드셔보시라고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저는 좀 효과를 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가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거예요. 그 링크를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 이 이너비 콜렉티브 콜라겐 2병 8주분을 65,000원에 특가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병을 사셔서 여러분들이 혼자 드시면서 8주 동안 관리를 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한 병은 본인이 드시고 다른 한 병은 가족이나 친구분들과 나눠서 함께 피부 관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콜라겐을 섭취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 제품을 착한 가격으로 만나보는 이 찬스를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피부 건강에 중요한 두 번째 영양소는요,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 안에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서 피부의 노화를 늦춰주고요. 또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키는 게 비타민 C의 역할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비타민 C는 하루에 충분하게 섭취시켜 주시는 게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비타민 C는 과일 중에는 신맛이 나는 과일인 오렌지, 레몬, 키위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야채 중에는 브로콜리와 빨간색 파프리카에 비타민C의 함유량이 높습니다. 피부 건강을 위한 중요한 영양소 세 번째는요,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도요, 비타민 C와 마찬가지로 정말 강력한 항산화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비타민 E는 세포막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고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E를 충분히 섭취를 하시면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되는 것을 좀 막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생성된 콜라겐을 내 몸에서 유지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타민 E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 식품 중에는 견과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몬드와 땅콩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씨에도 비타민 E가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아보카도, 시금치, 케일과 같은 녹색 채소 안에도 비타민 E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네, 피부 건강을 위한 중요한 영양소 마지막은요, 오메가3입니다.
피부가 수분을 머금고 있지 않으면 피부가 건조해지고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주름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 신체의 수분을 높이기 위해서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몸에 들어온 수분을 꽉 잡고 있는 것도 중요한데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오메가3예요. 네, 그리고 오메가3는 피부 점막 형성과 이 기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그래서 오메가3를 충분히 섭취하시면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메가3가 많이 함유된 식품으로는요, 연어, 호두, chia seed, hemp seed, 아마씨, 들깨가 있고요. 필요하다면 오메가3 supplement를 섭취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은 건강하고 예쁘고 탄탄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일상에서 어떤 식으로 이너 뷰티를 채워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건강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이너 뷰티를 챙겨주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또 규칙적이고 건강한 생활 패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덜 받기, 술, 담배 하지 않기, 설탕 덜 먹기 등등 이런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같이 해주셨을 때 시너지 효과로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도 챙기실 수 있고 신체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이너비 콜렉티브 콜라겐도요, 이번 특가 찬스를 이용해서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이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예쁜 피부를 만드는데, 몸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까지 안녕!